옛날 옛적 프랑스의 푸른 산맥 속 작은 마을에는 감미로운 장미들이 가득한 정원이 있었습니다. 이 정원은 마법으로 인해 일 년 내내 꽃들이 피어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이곳을 마법의 장미 정원이라고 불렀습니다. 정원의 한가운데에는 특별한 장미가 있었는데 그 장미는 다른 장미들과는 달리 꿈속에서만 나타나는 아름다운 나비가 머무는 곳이었습니다. 이 나비의 이름은 루미에르, 프랑스어로 빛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장미 정원을 관리하는 소녀는 클레망틴으로 그녀는 누구보다도 장미를 사랑했습니다. 클레망틴은 매일 아침 햇살이 정원을 비출 때마다 장미에게 물을 주며 꽃잎이 시들지 않게 보살폈습니다. 어느 날 클레망틴은 꿈속에서 루미에르를 만났습니다. 루미에르는 클레망틴에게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장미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이 정원을 보호하고 있어. 하지만 멀리 있는 마녀가 우리 장미 정원을 시샘하고 있어. 내 도움을 받아야 해. 클레망틴은 잠에서 깨어나 그 말을 마음에 담아두었습니다. 며칠 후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마녀가 찾아와 마을의 저주를 걸려고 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클레망틴은 나비 루미에르가 한 말을 떠올리며 걱정이 가득해졌습니다. 그녀는 루미에르를 다시 만나기 위해 꿈속으로 들어갈 방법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정원의 깊숙한 곳에 있는 고대의 책을 찾아 들여다보았고 책 속에는 꿈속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주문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 밤 클레망틴은 책에서 배운 주문을 외우고 꿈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다시 루미에르를 만났고 루미에르는 클레망틴에게 마녀에게 대항할 아이템을 찾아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아이템은 바로 루비로 만든 목걸이로 이 목걸이는 마녀의 힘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고대의 유물이라 했습니다. 클레망틴과 루미에르는 꿈속 세계를 여행하다가 깊은 숲속에 자리한 숨겨진 동굴을 발견했습니다. 동굴 안에는 거대한 수수께끼의 수호자가 있었고 수호자는 잠든 것을 깨우지 않으면 동굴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루미에르는 클레망틴에게 위트 있는 질문과 정직한 마음으로 수수께끼를 풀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클레망틴은 수수께끼에 답하기 시작했고 수호자 앞에서 두려움 없이 자신의 마음속 진실을 말했습니다. 그러자 수호자는 놀라며 웃음을 터뜨렸고 동굴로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동굴 끝에는 빨갛게 빛나는 루비 목걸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목걸이를 손에 넣은 클레망틴과 루미에르는 무사히 현실 세계로 돌아왔습니다. 마녀가 마을에 나타났을 때 클레망틴은 용감히 앞에 서서 루비 목걸이를 내보였습니다. 마녀는 황급히 물러서며 아무 힘도 쓸 수 없게 되었고 결국 자신이 지니고 있던 어둠의 씨앗을 버리고는 마을을 떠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장미 정원과 그 꽃들, 클레망틴의 용기를 더욱 애정어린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루미에르는 클레망틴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언제나 그녀의 곁에 있을 것이라 약속했습니다. 그렇게 마법의 장미 정원과 프랑스의 작은 마을은 영원히 행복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어느 작은 마을에 라퐁텐이라는 이름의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작고 아름다운 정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정원은 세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마법을 품고 있었습니다. 정원에는 형형색색의 꽃, 향기로운 허브, 그리고 이상하게 생긴 과일나무들이 자라고 있었으며 마을 사람들은 이곳에 오면 언제나 마음의 평안을 느끼곤 했습니다. 라퐁텐은 하루하루를 이 정원을 돌보며 보냈습니다. 그는 각 식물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돌보는 것을 큰 기쁨으로 여겼습니다. 마법의 정원은 언제나 맑은 날씨를 유지했고 계절에 관계없이 모든 식물이 늘 푸르고 싱싱했습니다. 마을 아이들은 종종 정원에 몰래 들어와 놀았고 그들은 다른 동화 속에서나 본 것 같은 마법의 생명체들과 놀곤 했습니다. 정원의 마법에 대한 소문은 멀리 멀리 퍼져나갔고 프랑스 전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라퐁텐은 정원을 거닐다가 작고 낯선 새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새는 이상한 언어로 노래를 불렀고 그 노래를 들은 라퐁텐은 마치 꿈틀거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새는 그에게 다가와 무엇인가를 속삭였고 그 즉시 라퐁텐은 소리에 휩싸여 정원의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원이 가진 마법의 근원은 바로 마음의 조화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라퐁텐이 늘 순수한 마음으로 정원을 사랑하고 돌본 덕에 정원은 그 사랑을 받으며 마법의 장소가 되었던 것입니다. 새의 속삭임은 라퐁텐에게 인간의 욕심에 대한 경고이기도 했습니다. 만약 정원이 다른 이들에 의해 파괴되거나 욕심으로 인해 더럽혀진다면 그때 마법은 영원히 사라지게 된다고 했습니다. 라퐁텐은 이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모두가 이 정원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주기를 부탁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협력하여 정원을 돌보았고 정원의 마법은 더욱 강력하게 유지되었습니다. 이 마법의 정원에서 이뤄진 조화는 마을을 풍요롭게 했고 사람들은 이곳을 행복의 정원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변해도 라퐁텐의 정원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고 마음의 평안을 찾는 이들이라면 누구든지 그 마법의 정원을 찾아와 고요와 행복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라퐁텐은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는 오늘도 여전히 그 정원 안에서 사람들에게 이야기와 기쁨을 나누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미라벨이라는 아름다운 공주가 살고 있었습니다. 미라벨 공주는 항상 궁전의 담장을 넘어 마을로 나가 마을 사람들과 친구가 되기를 좋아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마을에서 남쪽으로 멀지 않은 숲으로 혼자 산책을 갔습니다. 그 숲은 오래된 나무와 다양한 생물들로 가득해 매력적이었지만 그 누구도 숲의 깊은 곳까지 가본 적은 없었습니다. 미라벨 공주는 걸어다니며 나비와 새들을 구경했지요. 숲속 깊은 곳으로 가면 갈수록 매혹적인 것이 많아 그저 계속 걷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겁에 질린 그녀는 서둘러 길을 찾으려 했지만 모든 나무가 비슷해 보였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고운 멜로디가 들려왔습니다. 귀를 기울이던 미라벨 공주는 음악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한참 걸은 끝에 그녀는 숲의 가장 오래되고 크나큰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그 나무는 일반 나무와는 다르게 커다란 구멍이 있었고 그 안에서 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호기심 많은 미라벨 공주는 그 구멍 안으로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신기하게도 구멍 안에는 작은 요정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요정들은 미라벨을 반갑게 맞이하며 그녀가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겠다고 말했습니다.
느닷없이 요정들은 미라벨에게 말했습니다. 이 나무는 단순한 나무가 아니야. 세상의 행복과 슬픔을 담고 있는 마법의 나무란다. 모든 생명체가 서로 연결되어 있고 우리는 이 나무의 수호자야. 미라벨은 이 말을 듣고 크게 감명을 받았습니다. 요정들은 공주에게 마법의 나무를 지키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작별 인사를 한 미라벨은 요정들이 알려준 비밀의 통로를 통해 무사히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날부터 마을의 사람들에게 숲을 존중하고 지키는 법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미라벨의 노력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자연을 사랑하게 되었고 숲은 예전보다 더 푸르게, 더 아름답게 되었습니다. 미라벨 공주는 시집가서도 평생토록 친구들, 가족들과 함께 자연을 아끼고 숲을 지키기 위한 다양한 일을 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전해져 내려오며 마을 사람들은 지금도 매년 미라벨 공주 기념일에 숲을 돌보는 특별한 행사를 열고 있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한켠에 샤를로트라는 소녀와 그의 남동생 피에르가 살고 있었습니다. 두 남매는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고아가 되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언제나 따뜻했습니다. 그들은 매일 나뭇잎과 작은 돌로 장난감을 만들어 놀고 서로를 위로하며 하루하루를 견뎌냈습니다. 어느 날 밤 두 남매는 황홀한 꿈을 꾸게 됩니다. 꿈속에서 두 마리는 작은 요정이 나타나 그들에게 파랑새를 찾으라고 알려줬습니다. 그 새는 행복과 희망을 상징하며 그들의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샤를로트와 피에르는 그 꿈이 단순한 꿈이 아니라고 생각했고 파랑새를 찾기 위한 여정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그들은 마을의 뒷산으로 향했습니다. 산길은 험하고 날씨는 차가웠지만 두 남매는 희망에 불타올라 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지나가는 곳마다 자연은 그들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나무들은 포근한 그늘을 제공했고 개울은 그들의 목을 축여주었습니다. 며칠간의 여정 끝에 샤를로트와 피에르는 환상적인 정원에 다다랐습니다. 정원은 화려한 꽃들과 아름다운 나무들로 가득 차 있었고 다양한 새들이 자유롭게 날아다녔습니다. 그러나 파랑새를 찾지 못해 반드시 찾아야 한다는 결심으로 더욱 깊은 곳으로 발길을 재촉했습니다. 정원의 중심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마침내 파랑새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그 새는 그저 꽃무늬로 채색된 도자기 새였고 진짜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실망스럽지만 그 순간 그들은 자신들이 이미 행복과 희망의 여정을 통해 많은 것을 얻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서로에 대한 사랑과 지지, 그리고 여정에서 만난 따뜻한 순간들이 바로 그들이 찾던 진정한 파랑새였습니다. 결국 샤를로트와 피에르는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더 이상 과거의 아픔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에게 행복을 창조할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도 두 남매는 언제나 서로를 돕고 응원하며 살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들의 용기와 헌신에 동화되어 함께 더 따뜻하고 살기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파랑새를 찾으려는 여정에서 얻은 진정한 행복이 우리 주변에 항상 존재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교훈을 남깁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근처에는 울창한 숲이 있었다.
이 숲은 크고 작은 나무들과 다양한 동물들로 가득했지만 그 중에서도 사람들이 가장 신기하게 여겼던 것은 흰 털을 가진 신비로운 여우였다. 사람들은 이 여우를 루미에르, 즉 빛이라고 불렀다. 대개 여우들은 어두운 밤이나 목가적인 새벽에만 모습을 드러냈지만 루미에르는 늘 달빛 아래서 그 모습을 나타냈다. 어느 날 마을의 젊은 사냥꾼인 피에르는 숲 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다. 해가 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달빛이 피에르의 발걸음을 비추기 시작했고 그때 그는 루미에르를 처음으로 보게 되었다. 루미에르는 마치 그를 이끌기라도 하듯이 빛나고 있었다. 피에르는 겁내지 않고 오히려 루미에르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조심스럽게 걸어갔다. 여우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피에르를 안내했고 금세 그는 마을의 경계에 도달할 수 있었다. 피에르는 마을로 돌아온 후 자신이 경험한 일을 들려주며 루미에르의 이야기가 더욱 전설처럼 여겨지게 만들었다. 그가 마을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할 때마다 루미에르의 존재는 마치 어떤 이정표나 도우미 같은 느낌을 주었다. 그러던 중 피에르는 문득 루미에르가 단순히 길을 잃은 사람만 돕는 게 아니라 뭔가 더 큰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믿게 되었다. 그는 몇몇 친구들과 함께 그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 탐험을 계획했다. 그들은 달이 가장 밝게 빛나는 날을 골라 숲속으로 들어갔다. 달빛 아래서 그들의 그림자가 길어질 때쯤 루미에르는 다시 나타나 그들 앞을 가로막았다. 이번엔 사람의 말로 전할 수 없는 낯선 의사전달 방법으로 그들을 숲의 깊은 곳으로 인도하기 시작했다. 그들이 도달한 곳은 마치 꿈에서나 볼 법한 정원이었다. 다양한 빛깔의 꽃들이 춤추듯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그 가운데엔 신비한 샘이 있었는데 샘 속 물은 금빛으로 빛났다. 그 샘의 물을 마신 사람은 누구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는 전설이 전해졌다. 루미에르 덕분에 이 비밀의 정원을 발견한 피에르는 마을 사람들에게 다시 돌아가 전설을 이야기했다. 사람들은 호기심 반, 의심 반으로 그를 따라왔고 마을에는 희망과 기쁨이 넘쳐났다. 그때부터 루미에르는 마을 사람들에겐 신성한 존재가 되었다. 달이 밝게 빛날 때면 마을 사람들은 산책하며 루미에르를 만나기 위해 숲을 찾곤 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루미에르와 관련된 이야기는 점점 더 확장되어 다른 마을과 도시에도 전해지게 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오며 숲을 방문했고 신비한 여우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눈에 띄게 성숙해진 피에르가 홀로 다시 숲을 찾았다. 그리고 그는 루미에르가 흔적 없이 사라진 것을 발견했다. 그러나 피에르는 여우가 떠난 게 아니라 단지 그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치유와 인도자가 되길 바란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후로도 루미에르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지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